노란 왕관 만들기 재료를 준비해요. 꾸미기 스티커를 떼어주세요. 예쁜 분홍색 하트 3개. 반짝반짝 파란색 별 모양이에요. 파란 별 4개. 연두색 하트 3개. 보라색 동그라미 5개. 준비 완료! 이제 왕관을 장식해볼게요. 뒷면에 스티커를 떼어내서 붙여주세요. 친구들이 원하는 대로 장식해주세요. 파란색 별 스티커가 보석처럼 보여요. 하트 장식을 해볼까요? 띠 연결 부분이 끝나는 지점부터 붙여줄게요. 짜잔! 꾸미기 완료! 왕관 띠를 연결해줄게요. 띠의 끝부분을 홈에 끼워 넣어요. 노란 왕관 완성! 도도에게 왕관을 씌워줄게요. 도도와 함께하는 DIY 왕관 만들기 시간 재밌었나요? 다음에 더 멋진 영상으로 또 만나요.